실제로 해외에서 소셜미디어가 얼마나 심각한 일을 일으킬 수 있는가에 대한 사례와 연구가 되게 많아요.
예.
최근에 가, 가장 큰 사례가 뭐냐면은 미얀마에서 그 로힝야족 학살하고 추방하고 했던 그 끔찍한 일에서 제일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친 게 페이스북이었다는 게 엠네스티 보고서에 굉장히 잘 정리가 돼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안도하기에는 지금 상황이 너무 심각하게 느껴지고요.
예.
아니 근데 그거는 너무 에스엔에스를 저기 억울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아, 또 억울하십니까?
에스엔에스 없던 시대에도 우리 저 관동 대지진 때나 이럴 때 보면 일본 사람들이 조선인을 얼마나 많이 학살했습니까? 헛소문 가지고요.
예.
그 다 있던 현상이에요. 다 원래부터 인간 사회에 있던 현상이 에스엔에스 시대에 와서 이동통신 시대의 어떤 형태를 띠고 나타나는 거거든요. 이것은 새로운 현상도 아니고 없던 일도 아니고요.
예.
늘 있는 일이라고 저는 보고요. 다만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줄여나가는데 에스엔에스를 쓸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지, 에스엔에스 때문에 그게 생기는 일이 아니라는 점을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
아니, 늘 있었던 일이죠. 있었던 일인데 지금은 전 세계가 연결돼 있잖아요.
예.
전 세계가 소셜미디어로 연결돼 있으면 그 확산시키는 그 위험성이 훨씬 더 커질 수 있고 예전보다 훨씬 더 자주 심각하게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우려를 하는 거죠.
음.
그리고 전 세계에 지금 극우화되고 있는 그 흐름, 이런 것도 분명히 확산시키는 그 미디어로서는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심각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예.
저도 그 확대나 위험성은 이미 어느 정도 선을 넘었다라고 봅니다. 예전에는 몇 명이 모여서 얘기한다든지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게 되면 사실은 정당성도 부여받기 힘든데 지금은 거의 뭐 세계 최대의 기업인 구글, 유튜브의 도움을 받아서 확대가 되고, 그러니까 앞서 이제 구글 쪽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약 삼사백만 정도는 충분히 있다고 봐요.
예.
근데 이분들이 연결되는 거죠. 그러면 삼사백만이 연결되면 엄청나게 큰 힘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서부지방법원 폭동 같은 그런 절대 과거에는 엄두도 못 냈던 일을 이 사람들이 나와 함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 하는 상황까지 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.
예. 결국 뭐 그 에스엔에스든 뭐든 인터넷의 가장 강점 중에 하나는 네트워킹인데 거기서 좋은 그 영향도 물론 나오겠지만 또 부정적인 영향도 나오는 건 뭐 막을 수가 없는 것인 것 같고, 근데 아마 유 작가님과 어, 김희원 실장님의 의견이 조금 그 다른 부분은 좀 긍정적인 부분과 그 부정적인 부분을 서로 달리 생각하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작년 여름이 생각이 납니다.
예.
네. 유시민 작가 그리고 김희원 실장을 모시겠습니다.
그 선택권을 준 게 유튜브의 장점인 건 맞는데 사실상 소비자들을 그렇게 보냐고요.
반론해도 될까요?
아, 아시죠. 당연하죠.
아, 물론이죠. 예.
이게 유튜브 저널리즘이 없었으면 그냥 묻힐 수도 있는 사건이었어요.
결국은 다 보도 받아서 썼잖아요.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런 이, 이게 바로 문제인데요.
마지못해서.
두 분이 아주 말씀을 잘 나누시죠. 썸 타시는 것 같습니다.
작년 여름보다는 훨씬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김희원 실장님이 약간 전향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저는 전향하지 않았습니다. 오해하셨던 거예요, 지금.